이번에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의외로 간단해요. 자, 두 직선의 방정식이 나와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아무거나 한 직선에 대해서 그 직선 위에 있는 점 하나를 택합니다. 그 점과 반대쪽에 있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되죠. 예를 들어서 한번 구해볼게요. 자, 문제입니다. 자, 다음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그랬습니다. 자, 어떻게 구하냐면 두 개의 직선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정해서요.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의 좌표를 하나 구하죠. 기왕이면 x든 y든 0을 하나 대입해서 반대쪽에 있는 좌표가 간단한 정수가 나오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은 y에 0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 y에 0 대입하면 x가 2가 나오죠. 그래서 이게 2,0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됩니다. 자, 구해보면 자, 거리는요. 분수, 자, 루트 절대값이고요. 자, 분모에는 여기 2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2의 제곱은 4고요. 더하기 2의 제곱은 9입니다. 자, 분자에는 xy의 좌표를 대입해 주면 되겠죠. x에 2를 대입해 주면 얘는 4가 되고요. y 0 대입하면 없어지죠. 뒤에 9만 남습니다. 플러스 9. 그래서 자, 루트 13분의 얘는 13이죠. 13은 루트 13의 제곱과 같으니까 이게 약분되죠. 결론은 루트 13이다. 자, 이런 방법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바로 풀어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는요. 요 직선 위에 x에 0을 대입을 해볼게요. Y가 7 나오죠. 즉 0,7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됩니다. 자, 거리는 분수, 자, 루트고요. 분자는 절대값. 여기 루트 안에 들어갈 애는 바로 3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9 더하기 1이죠. 자, 대입해주면 없어지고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7 플러스 2죠. 자, 계산해보면 루트 10분의 얘는 마이너스 5니까 절대값 붙이면 5겠죠. 자, 분모를 유리화 시켜주면 얘는 10분의 분자는 5 루트 10이죠. 약분해서 2분의 루트 10이구나. 자, 이렇게 그 거리를 또 구할 수 있습니다.